안녕하세요. 슈기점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봄봄님께서 경매와 개별 구매로 구매하신 택포 사만 삼백 원치 물품 소개 영상인데요. 또 이번 달에 생일이라고 하셨는데요. 봄봄님 생일도 많이 많이 축하드립니다. 그럼 물품 바로 보여드릴게요. 겨울공주 양면 랩핑지 한 세트, 두분의 놀이터, 이거는 다꾸하는 도구 이렇게 랩핑지 세 세트 어, 구매하셨고요. 그 다음에 떡메, 패스트푸드 요거 대떡메 신상이죠. 그 다음에 디저트 대떡메, 과일요정 사분화 대떡메, 귀족 시리즈 사분화 대떡메, 과일요정 무지개 대떡메 이렇게 신상 다섯 가지 다 구매해 주셨고요. 그 다음에 인스 요거 옷의 마법사 겨울공주, 디저트 여우냥, 과일요정 여우냥, 요거는 귀족 시리즈 여우냥이고요. 그 다음에 포토카드 보여드릴게요. 요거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고요. 요거는 영국나라 포토카드 요거 하나 구매해 주셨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신상 포토카드 이렇게 아홉 개 다 구매해 주셨고요. 요거 이렇게 요거 아홉 가지입니다. 전부 다 하나같이 예쁜 아이들이죠. 이렇게 구매해 주셨고, 그 다음에 요거 어, 여우냥 선물 도무송 요거까지 이렇게 이렇게 구성은 다 제가 소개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봄봄이님 생일이라고 하셔가지고요. 제가 소소하게 이렇게 랜범도 이거 하나 준비해봤습니다. 그리고 어, 제 영수증하고요. 이렇게 별다리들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이렇게 해서 우리 봄봄이님 물품 소개 다 해드렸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